많은 분들이 그 원인을 자기 스스로에게 찾는 습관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그냥 남 탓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힘들면 아, 세상이 나한테 왜 이래? 뭐,
좋다, 좋다.
아,
난 잘하고 있어.
어, 정신승리.
남 탓. 아, 남 탓.
네, 남 탓하는 게
음.
어.
최고입니다. 스스로 아파하지 마세요.
필요해, 필요한 것 같아요.
완전 필요합니다.
예. 자기 탓하면 또 끝까지 가지니까.
난 잘못이 없다. 어, <laughs> 네. 아, 마지막으로 정인 씨도 확인
맞아요.
예.
한번 어떻게 푸세요?
아, 저는, 어, 또, 또 숙연해진 것 같은데.
네.
예, 저는 좀 감사일기를 쓰는 편이에요.
감사일기를 누구한테 감사를 합니까?
예, 예. 어, 그냥 감사하는 거. 그,
모든 것에.
아, 모든 것에.
예, 그냥 감사할 걸 찾는 거예요. 예, 너무 힘들 때 그 힘든 거에 대해 다 써보고, 그러니까 다 써봐요.
어. 네네.
그냥 다 써본 다음에 마지막에 거기서 또 감사할 걸 이렇게 끄집어내는 찾는 그런 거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어. 그래.
죄송합니다. 예.
근데 이따가 이,
<laughs> 네.
숙연해졌네 또.
이 다음 곡이랑 되게 저는 매칭이 안 되는 얘기라서 웃기네요, 이게 되게.
아, 다음 거? 예.
아이고, 저희가 조금 그 아무래도 직업군상이 이제 직장에서 일을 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게 조금 종류가 다를 수
네. 네.
음.
있는데, 실제로 그 한 설문조사에서 직장인 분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명 중에 한 명은 인간관계 스트레스, 네, 를 겪-, 겪는다고 하는데, 특히 직장인 분들이다 보니까 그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그냥 친구 사이는 아니겠죠.
네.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직장에서 겪는 인간관계, 이 회사에서 이 상하관계에서 나오는 그런 스트레스인 것 같은데, 혹시 여기 오신 관객분들 중에 야, 나 솔직히 퇴사하고 싶다.
아, 세다. 이거 세다.
아, 여러분들 얼굴은 저희가 옆에 분들만 모자이크 처리를 해드릴게요.
퇴사 모자이크?
네. 아, 진짜 퇴사하고 싶다.
퇴사.
네, 마스크 쓰고 계시니까. 네, 네, 다 안 비쳐요.
아, 근데 번쩍 드셨어요.
어, 그, 근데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봤다. 그러면 퇴사를 한
많다.
그럴 수 있지.
번이라도 생각을 해봤다.
그건 너무 많지.
너, 그죠. 반, 반 가까이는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요걸 한번 정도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조금 힘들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어, 요만큼 이렇게, 이렇게 조그마한 하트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나 조금 힘들었다. 그러면 요만큼 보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사실 많이 힘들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우리 지소울 씨가 보여줄 거예요. 자, 자, 요만한 하트를 해주시면 돼요.
이만큼이요.
자, 요만한 하트를 우리 아일 씨도 보여주세요. 네, 요만한 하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것도 싫다. 난 지금 당장 퇴사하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네, 이렇게.
다리까지?
자, 다시 한번 우리 아일 씨가 한번 복수 한번 할게요. 나 조금 힘들었다. 자, 조그마한 하트. 나 사실 많이 힘들다. 그러면 조금 큰 하트. 지금 당장 퇴사하고 싶다. 네, 이렇게 아주 오두방정을 떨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의 그 나의 지금 힘든 스트레스 정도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해주세요. 해주세요. 퇴사하고 싶다.
아, 네.
퇴사하고 싶다. 조금 힘들다. 어.
같이 하신 분도 계시고.
아, 중간이 없구나. 중간이 없어.
어.
퇴사 아니면 나 조금 힘들다. <laughs> 많이 힘들다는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엄청 할 말이 많아 보이시는데요.
네네네.
그래서 원더버스킹에서 뭔가 조사를 했죠. 조사를 했죠, 네.
자, 들어오시죠.
그,
또 앙케이트 조사를 했는데,
네. 또 붙여주셨어요.
네. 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붙어있네요. 음, 많이 조사를 하셨네요. 자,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런 이런 일 때문에, 네, 이런 이런 사람 때문에,
아, 나는 이런 사람 때문에 퇴사하고 싶었다에 대해서 현장 질문 조사를 했는데요. 우리 다 같이 눈에 띄는 포스트잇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각자 우리 하나씩 한번 볼까요? 네, 네, 어떤, 어떤 거 드릴까요? 요거?
네, 글씨에서 마음이 너무 느껴져요.
요거? 네, 요거는 우리 정인 씨가 소개를 해주시고, 네,
제, 예, 아, 진짜 글씨에서 그 심정이 너무 느껴져서 매번 내 잘못이라고 막말하는 대표!
네,
아,
너 때문에 퇴사하고 싶다! 진짜 이렇게 썼어요. 글씨가 이래, 지금.
어, 네.
어. 아, 진짜.
아, 근데 이 매번 니 탓이라고.
막말하는 대표.
네, 그게, 이게 막말을 해도 그냥 해, 뭐, 뭐 나한테 별로 상처 안 되는 막말이면 딴 사람한테 하는
그러니까.
음, 네.
얘기면 그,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내 탓이라고.
아, 네, 네, 네.
대표는 본인인데. 네, 그거 때문에 퇴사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우리 칫솔 씨도 뭐가 마음에 들까요? 그렇게 어렵나요?
아니, 너무 다 <laughs>
신중하셔갖고.
네.
야근을 너무 당연시하는.
네. 어, 야근을 너무 다, 이 야근도 사실은 그 본 업무 시간이 끝나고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고맙다라고 받아주면 이제 이쪽 입장에서도 그럴 텐데, 그죠?
힘들 텐데.
근데 야근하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하면 사실 하는 사람 입장에서 해주기 싫죠.
네. 어렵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자, 여기. 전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네.
어, 나 하나 봤는데. 자, 누구누구 때문에 퇴사하고 싶었다. 예. 그 답으로 아일님 왜 그렇게 잘생겼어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잘못했네, 아일님이.
아, 너 때문에 퇴사하고 싶다잖아.
아일님.
음.
아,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아, 그렇답니다.
열심히 일하셔야 돼요.
네.
책임져줘. 뭐 아쉬워하는 건 뭐예요? <laughs>
아일님이 하나 뽑아보세요.
음, 저는 저거요. 입만 열면 거짓말, 내게도 거짓말 시키는 사람 때문에 퇴사하고 싶다.
어, 어디 있어? 음.
이렇게.
어.
네, 입만 열면 거짓, 거짓말을 시키나 보네요, 본인한테.
거짓말을 시킨다고요?
그럼 나쁜 사람이다.
진짜 못됐다. 더 못됐다.
그죠?
더 악랄하다. 음.
거짓말은 하면 안 돼요.
아, 그렇게 끝낼 거예요?
그 거짓말. 근데 거짓말 솔직히 필요할 때는 하지 않나요? <laughs> 또 너무 안 된다고 하기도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고 이거.
그쵸, 그쵸.
네.
네, 좋습니다.
모르겠네요.
전 제대로 된 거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게 아니에요. 아일, 아일님 때문에 퇴사하고 싶다는 얘기인데.
네네네.
네. 저는 어, 아까 있었는데, 아까 봤는데. 하, 찾았다. 퇴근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회의하자는 팀장.
아.
어, 공감 많이 하시는데요. 공감 많이 하세요.
이제 어 이게 회사를 위해서, 아, 회사를 위해서 팀장님은 최선을 다해서 퇴근 시간이 다가오지만 회사의 미래를 위해 가지고 회의를 하자고 하는데 왜 하필 나랑?
어. 팀, 팀장님도 가고 싶으실 텐데, 네, 가시면 좋을 텐데.
본, 네, 본인이 한번 찾아보지 왜 굳이 나랑? 네, 저 저희가.